Seeing monsters out your window. No, you can't sleep, you pretend though. You don't have to play the hero.
네, 안녕하십니까. 르노코리아 김영 팀장입니다. 네, 옆에 보이시는 건 다들 아시다시피 에펠탑입니다. 네, 프랑스에서 유명한 건축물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관광지로도 굉장히 유명하기도 합니다. 프랑스에서는 대체적으로 명품이 많은 것 같아요. 어, 루비똥, 샤넬, 디올, 그리고 입생로랑까지 이렇게 명품이 굉장히 많은 나라로 유명한데, 자동차는 그럼 어떨까요? 자동차에서는 백이십오 년 전통을 자랑하는 르노라는 브랜드가 프랑스의 명품 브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르노코리아 자동차에서 르노코리아로 사명이 변경돼, 어, 그리고 엑스엠쓰리에서 지금 아르카나로 또 차명이 변경된 아르카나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그러면 실내에 들어가서 아르카나에 대해서 어떤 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어떤 사양이 더 추가가 되었는지 제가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엑스엠쓰리에서 아르카나로 변경되면서 디자인 부분 먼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앞에 전면을 보시면 예전에 쓰리디 타입의 태풍의 눈이 이제 로고로 박혀 있었는데, 보시면 새턴 그릴 타입으로 투디로 네, 로장주 마크가 이렇게 선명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을 보시면 <clears throat> 다이아몬드 모티브 그릴이라고 해서 이렇게 패턴들이 다 다이아몬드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 로장주 마크와 예, 그릴의 모습이 일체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상당히 엑스엠쓰리 때와는 다르게 더욱더 강렬한 첫인상을 남겨주게 됩니다. 네, 이어서 측면부를 보시면 <clears throat> 휠캡에 있던 태풍의 눈이 사라지고 이제 로장주 마크로 이렇게 휠캡 또한 들어가 있고요. 블랙 outside mirror 커버도 전등급으로 적용이 돼서 바디 컬러와 블랙 컬러가 어, 다름으로써 약간 스포티함을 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후면을 보시면 상당히 변화된 모습을 볼 수가 있을 텐데, 어, 크리스탈 rear lamp와 어, 투디로 된 로장주 네, 앰블럼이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 있고, 밑에 보시면 아르카나라고 name plate가 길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모던한 느낌을 줄 수가 있고 좀 세련되고 현대적인 이미지가 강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실내도 보시면 steering wheel과 smart key 케이스도 르노 로장주 마크가 이렇게 변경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르카나로 오면서 안전사양 변화된 걸 한 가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앞면 유리 하단부에 보시면 하얗게 보이는 것, 요것이 이제 Q, 레스큐 코드라는 것입니다. 어, 뒷면 유리에도 마찬가지로 하단에 있습니다. 이것이 하는 역할은 무엇이냐면, 구조대원이 이제 위급 발생 시에 이제 출동을 해서 스마트폰을 들고, 어, 큐알코드를 인식하게 되면 차량 구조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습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가 구조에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운전자를 구-, 구하는데 최대 십오 분 정도 단축을 시킬 수가 있고, 그 십오 분 정도 단축을 시키면 운전자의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엑스엠쓰리에서 아르카나로 이름만 바뀐 게 아니라 디자인적인 것, 그리고 안전사양이 추가된 모습까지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아르카나는 그 밖에도 안전도 평가 일 위 차량, 연비가 가장 좋은 차량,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국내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차량입니다. 전국 매장에는 아르카나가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가셔서 육안으로 직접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시승 기회가 있다면 꼭 참여하셔서 시승 사은품도 받아가시고, 어, 아르카나를 한번 제대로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휴양지는 아르카나를 타고, 어, 즐거운 여행을 되시길 바라며, 구매가, 구매를 망설이는 분들이 있다면 조금 더, 어, 적극적인 자세로 시승도 한번 해보시고 전시장도 한번 방문해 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